여러분은 한 번이라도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조준경은 총열보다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합니다. 하지만 왜 총알이 조준점이 가리키는 목표에 정확히 맞을까요? 이론적으로는 조준경과 총열이 평행하기 때문에 총알은 평행하게 날아가야 하며 조준점 아래로 떨어져야 맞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총알의 탄도에 있습니다. 총알이 총열을 떠날 때 총알은 직선으로 일정 거리를 날아가다가 점차 중력에 의해 아래로 끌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곡선을 형성하게 되며 이를 포물선이라고 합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 발사하기 전에 사람들은 총구를 살짝 들어올립니다. 이때 총알은 위쪽으로 기운 각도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조준점을 가로지르는 지점에서 이를 제1표준점이라고 부릅니다. 그 후 총알은 계속 날아가며 조준점을 두 번째로 가로지릅니다. 이것이 목표에 맞는 지점입니다. 여기까지 말하자면 누군가는 의문을 가질 것입니다. 총열을 올리면 조준경도 따라 올라가는데 어떻게 그렇게 정확할 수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 핵심이 있습니다. 조준경 내부에는 조절 가능한 광학장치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총열과 평행해 보이지만 하지만 내부에서는 조준점을 항상 수평 방향으로 유지하도록 조정할 수 있다. 따라서 다양한 거리의 목표를 쏠 때 사수들은 실습에서 검증된 수치에 따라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스스로 가장 정확하게 조정할 것이다.